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의 컨텐츠는 무엇이냐? 오늘 해볼 것은 모바일 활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물론 지난번 영상처럼 활 플레이도 해볼 예정이고요. 일단 활이랑 추천 덱부터 알아야겠죠? 활은 리볼버, 전투도끼, 화염병과 굉장히 궁합이 좋습니다. 일단은 이거는 각폭이라는 기술을 알아야 되는데요. 일단 아레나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자, 부서브로 아레나 했습니다. 자, 이렇게 있죠. 여기서 살짝 고리를 맞춰서 여기 던져주시면 딱 여기 터지죠. 그러면 이제 모바일 오토스나들은 한 병을 던지고 쏘고 전투도끼, 쏘고 리볼버. 대충 전 이런 조합을 쓰는데요. 풀 차징 공격을 하고 이렇게 전투도끼를 쓰는 까닭은 상대의 공격에 노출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활은 아시다시피 차징을 하고 때리면 약간의 공격 delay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공격 delay를 없애기 위해 이 전투도끼를 드는 거예요. 여러분, 참고로 활은 모든 맵에서 다 좋기 때문에 아무 맵에서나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 누릅니다. 조준 버튼을. 이러면 슬라이딩 점프 어떻게 할 건데요? 예? 이런 무빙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무빙이 나올 수가 없어요. 뭔가 제가 쓰는 핑거는 이거를 조준 버튼을 오른손 중지로 잡는 겁니다. 그러면 엄지손가락, 아니 검지손가락으로, 검지가 맞냐? <laughs> 두 번째 손가락으로 네, 슬라이드 점프를 하면서 조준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정도입니다. 솔직히 활은 팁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자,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죠? 저기 딱 봐도 모바일이죠. 아, 그러면 여기서 카타나 따위 들지 않거든요. 여기서 각폭 날려줄 겁니다. 아니, 얘네들은 왜 오토를 써놓고 놀라는 거야? 여기죠? 아, 각폭 날릴걸. 오. 아니, 얘네 왜 섬광탄?
아우, 야, auto. Wow. 72. 오, 컷. 아, 진짜, auto. 지네들도 auto면서. Auto라고 뭐라 하는 거 봐. 요! Nice. 야, 조심. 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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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야, 얘 패드립 하려 한다. 아이러브 로블록스. Nice. Teabagging. 얘가 먼저 했어요. 아니에요. 데미지가 레전드예요. 원질템으로 이기고 진짜 이긴 줄 아나? 도크요? 도크요? 교차로요? 어, 에반데? 왜 이렇게 교차로를 좋아해? 엑소건 하나 아니다. 리볼버가 좀 더 괜찮죠. 도끼의 구상. 있다. 라운드 들을게. 오케이, 안 돼. 피일이죠? 얘도 피일인데 거의. 컷. 어, 뭐야, 이게 안 죽어? 오, 뭐야, 내 kill. 활전인데 거의. 화염병. 어디야? 여기네. 얘 피일이죠? 오, nice. Nice.
피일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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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들어야 돼, 이러. 전쟁의 뿔을 들어줄까? 와, 이게 그냥 활전인데, 이 정도면. 이렇게 한데. 얘 필, 필, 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와, 우리 팀 999kill 뭐야? 와, RPG요? 아니, RPG요? 아니, RPG요? 그래서 RPG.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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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얘 필인데. 어, 나이스. 와, 이건 미쳤다. 막판 가봅시다. 와, 교차로만 3연속이야. 와, 3연교차로는 좀. 갑자기 접으라고요? 다짜고짜 접으라고? 뭐지, 얘는? 얘 이겨야겠다. 이기고 teabagging 해야겠다. 뭐지? 뭐지? 오우. 뭐야, 잡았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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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닌가? 구상 써가지고 많이 있나, 피? 아니, 다짜고짜 초면부터 접으라고. 뭐지? 얘네들은 초면부터 접으라고 해놓고선. 오토 아닙니다. 와, 잠깐만요. Pay to win이요? Pay to win이요? Pay to win이요? 뭐지? 차단해야겠다. 얘네가 먼저 인성질했어요.
하하하. 네, 이렇게 오늘 해봤습니다. 네, 중간에 약간 이지충 만나가지고 주제에서 벗어나긴 했지만, 네, 총정리, 수고, 총정리 해보겠습니다. 자, 추천 조합. 리볼버, 낫, 아니면 전투도끼하고 화염병. 아레나에서 각폭 날리는 거고요. 그다음에 콤보는 전투도끼 콤보 알려드리자면 풀 차징하고 전투도끼, 화염병, 뭐 이런 콤보가 있고요. 끝났고요. 여러분도 이 개사기 무기 활 꼭 써보세요. 네, 개사기 무기 활 차징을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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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빠.